네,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감, 감사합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laughs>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걸릴 수
오늘 보여드릴 챔피언은 질리언입니다. 제가 기분이 지금 많이 조금 좋아진 상태예요. 조금 행복하더라고요. 이건 좀 다른 이야기이긴 하지만 지금 이제 그 이 강의 영상, 스킬 설명 영상을 찾아봐 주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너무나도 기분이 좋은
진작에 왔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상태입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행복하네요. 자, 질리언에 대한 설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질리언의 패시브 먼저 보시면은 질리언은 시간의 유리병이라는 패시브를 가지고 있고요. 오 초당 사 회 경험치를, 경험치를 보존합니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오 초가 지나면 지날수록 이 쿨 타임이 지나면은 계속해서 경험치를 저장을 합니다. 계속해서 저장하시는 거 보이시죠? <clears throat> 이 경험치가 이제 아군에게 들어갔을 경우에, 아군이 레벨업을 할 경우에, 이제 아군에게 레벨업을 할 경우에, 잠시만요.
시간이 허비되고 있어.
이거 시간을 돌려가지고 보여드릴게요. 점점 점점 점 차오르시는 거 보이시나요? 이렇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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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오르다가 이게 다 차올랐을 경우에 이렇게 우클릭을 하여서 레벨업을 시켜줄 수가 있습니다. 자, 호섭이야 레벨업 해라. 자, 호섭이가 이 레벨이 됐습니다. 자, 정말 신기한 패시브죠. 자, 자, 질리언의 Q 스킬. Q 스킬은 폭탄을 던집니다. <clears throat> 이 가운데 있는 원에 맞게 된다면은 아군도 몬스터도 그리고 상대방 챔피언도 머리 위에 폭탄을 달고 있습니다. 아군은 데미지를 입지 않고요.
피할 수 없구려.
상대방이 맞게 된다면 몬스터와 미니언 그리고 상대방 챔피언이 맞게 된다면은 이런 식으로 데미지가 들어가게 됩니다. 데미지가 들어가게 됩니다. W 스킬, W 스킬은 시간을 되돌려 다른 기본 스킬의 재사용 대기 시간을 감소시킵니다.
서두를 것도 없어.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Q를 쓰고 W를 쓴다면은 Q를 한 번 더 쓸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리고 E도 마찬가지겠죠. Q하고 E를 동시에 썼습니다. Q하고 E를 동시에 썼습니다. 자, 보세요. Q하고 E를 동시에 썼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W를 쓰면은 이렇게 다시 쿨 타임이 줄어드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네요.
걸어갈 길은 언제나 같지.
자, E 스킬, E 스킬은 아군에게 사용했을 경우에는 이동 속도를 증가시킵니다. 이동 속도를 증가시켜주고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상-, 아군에게 썼을 때, 자기 자신에게 썼을 때 이동 속도가 증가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Q를 그리고 두 번 적중하게 됐을 때 기절, 기절이 걸리게 됩니다. 슬로우를 걸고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슬로우를 걸고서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게 되면은 기절이 걸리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궁극기, 궁극기 스킬 한번 보실까요? 오 초 동안 보용, 시간의 룬을 부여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아군에게 썼을 때, 아군이 죽을 위기일 때 이거를 써주면은 아군이 부활하게 됩니다. 이 오 초 동안은, 오 초 동안 안에 죽게 된다면 보여드릴게요.
시간이 허비되고 있어.
어?
처형되었습니다.
잠시만요. <laughs> 쿨타임이었네요. 잠시만요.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진작에 왔어.
자, 이렇게 다시 부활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질리언에 대한 모든 설명이 끝이 나도록 했습니다. 끝이 나였습니다. 자, 정말 간단하죠?
피할 수 없구려.
피할 수 없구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부족한 영상이지만 찾아봐 주셔서 <laughs> 정말 감사합니다. 근데 많이 부끄럽기도 하네요. 아하, 감사합니다.